지금부터 수요일 예배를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신앙 고백드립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성자의 귀한 몸 날 위하여 버리신 그 사랑 고마워라. 내 머리 숙여서 주님께 비는 말 나 무엇 주님께 바치리까.
지금도 날 위해 간구하심 이 옅은 믿음이 아옵나니 주님의 참사랑 고맙고 놀라워 찬송과 기도를 쉬지 않네.
주님의 십자가 날 지고 신실한 믿음과 마음으로 형제의 사랑과 친절한 위로를 내게나 베풀게 하옵소서. 만 가지 은혜를 받았으니 내 평생 슬프나 즐거우나 이 몸을 온전히 주님께 바쳐서 주님만 위하여 늘 살겠네.
오늘 말씀은 히브리서 9장 23절에서 28절입니다. 봉독합니다. 그러므로 하늘에 있는 것들의 모형은 이런 것들로서 정결하게 할 필요가 있었으나 하늘에 있는 그것들은 이런 것들보다 더 좋은 제물로 할지니라. 그리스도께서는 참 것의 그림자인 손으로 만든 성소에 들어가지 아니하시고 바로 그 하늘에 들어가사 이제 우리를 위하여 하나님 앞에 나타나시고 대제사장이 해마다 다른 것의 피로써 성소에 들어가는 것 같이 자주 자기를 드리려고 아니하실지니 그리하면 그가 세상을 창조한 때부터 자주 고난을 받았어야 할 것이로되 이제 자기를 단번에 제물로 드려 죄를 없이 하시려고 세상 끝에 나타나셨느니라. 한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해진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으리니 이와 같이 그리스도도 많은 사람의 죄를 담당하시려고 단번에 드리신 바 되셨고 구원에 이르게 하기 위하여 죄와 상관없이 자기를 바라는 자들에게 두 번째 나타나시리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은 자신을 드린 그리스도라는 주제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일본은 우상숭배가 심한 나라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그들의 그 신도라고 하는 종교는 일본을 구원과는 점점 멀어지게 만드는 그러한 결과를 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일본의 기독교의 전설로 불리는 가가와 도요히코라고 하는 목사님이 있어요. 이분은 십자가는 기독교의 중심이라고 하면서 이런 고백을 했습니다. 나는 신도, 불교, 유교에 감사한다. 나는 이 신앙들의 덕을 많이 보았다. 이 세상의 삶을 초월하는 가치들을 지칠 줄 모르고 갈망하고 중용의 길을 걸으려고 애쓰는 것은 전적으로 이런 종교의 영향 때문이다. 하지만 이 세 종교는 내 마음의 가장 깊은 필요를 충족시키는 것에 완전히 실패했다. 나는 반환점이 없는 길고 긴 길을 여행하는 순례자였다. 나는 지쳐 있었다. 나는 비극이 짙게 깔린 어둡고 우울한 세상을 방황하며 다녔다. 낮이나 밤이나 눈물이 나의 식량이었다. 불교는 대자 대비를 가르쳐 주었다. 하지만 태초 이래 이것은 죄사함을 얻게 하려고 많은 사람을 위하여 흘리는 나의 피, 곧 언약의 피니라고 단언한 이가 예수 외에 누가 있던가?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가가와 목사님은 예수님의 십자가에서 어떤 것들과도 비교할 수 없는 그 무엇인가를 보았어요. 구약시대에는 해마다 대제사장이 짐승을 잡아 성소에 들어가서 하나님 앞에서 죄사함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존귀하신 아들 예수 그리스도는 짐승 대신 친히 속죄 제물이 되셔서 단번에 이 일을 이뤄내셨습니다. 이제 짐승을 잡아 드리는 제사는 효력을 상실했습니다. 그리스도의 속죄 제사가 영원하고 완전한 효력을 지니기 때문입니다. 사람이 한번 죽는 것은 정해진 것이고 그 후에는 자기 삶의 결과와 마주해야 됩니다. 내가 살아온 모습이 이제 나의 결과를 좌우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죽을 수밖에 없는 자들의 죄를 단번에 담당하셨고 또한 믿는 자들의 완전한 구원을 위해서 이제 다시 오실 것입니다. 그리스도께서도 많은 사람의 죄를 짊어지시려고 단 한 번 자기 몸을 제물로 바치셨고 두 번째로는 죄와는 상관없이 자기를 기다리고 있는 사람들에게 나타나셔서 구원하실 것입니다. 라고 오늘 본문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완전한 구원을 소망하는 자들을 위해 다시 오셔서 우리의 낮은 몸을 그분의 영광스러운 몸의 형체와 같이 영화롭게 하실 것입니다. 결국 그리스도의 죽음은 우리 죄를 위한 죽음이고 예수님의 부활은 우리의 승리를 위함이고 그분의 승천은 우리의 중보를 위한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믿고 사랑하며 소망해야 될 대상이 누구겠습니까? 오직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시다라고 하는 이 말씀은 예수님의 희생으로 효력 있고 확증되었습니다. 이제 다시 오실 예수님을 기다리면서 우리도 주님을 위해서 나 자신을 드릴 수 있는 결단이 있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할렐루야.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을 생각합니다. 그리스도께서 죄인들의 모든 죄를 맡아 십자가에서 단번에 해결하셨음을 저희들 분명히 기억하게 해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를 위해 중보하시며 곧 다시 오실 예수님을 믿고 주님 주신 삶을 담대히 살아가는 저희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님께서 가르쳐주신 기도로 예배를 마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